오늘은 김상욱님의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시주가 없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김상욱님의 사주명식은 기미년, 병자월, 계유일입니다. 월지의 비견으로 뿌리를 두고 있고 일지의 유금이 일간 계수를 생해주고 있는 신강한 사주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연주에는 편관이 간여지동으로 강하게 서있고 월간의 정재가 편관을 생하며 재생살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편관은 칠살이라고 해서 강하면 나 자신에게도 피해를 끼치는데, 김상욱님의 경우 일간이 신강하고 일지의 편인을 갖고 있어 강한 편관을 잘 활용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편관이 강하니 리더십도 있고 월지의 비견으로 인해 본인의 주관도 뚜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자신의 뜻을 잘 굽히지 않는 고집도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시주가 없이 삼주로 봤을 때 관이 강하고 정재가 뿌리 없이 월간에 있는 것으로 보아 돈보다는 명예를 쫓는 삶을 살아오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신강한 사주이므로 식재관인 목화토 모두 좋은 운이나 겨울생에 화운과 목운이 좋고 토운은 습토보다는 건토가 오면 좋습니다. 현재 임신대운으로 천간에는 임수가 용신인 정재를 극하고 지지로는 신금이 월지자수와 신자진의 신자로 반합하여 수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일간이 수기운으로 신강한 사주에 수기운이 더해져 더욱 과감성이 커지고 이로 인해 본인의 자리가 흔들리는 운에 와 있습니다. 올해 을사년에는 지지의 사화 또한 사유반합으로 유금과 합해 금기운이 커지므로 올해는 특히 더 힘든 한 해가 될 거라고 예상됩니다. 내년 병오년부터는 다시 화기운이 강해지니 조금씩 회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48대 운부터는 천간의 신금이 용신인 병화와 병신합하고 지지로는 강한 편관이 관인상생이 되는 시기입니다.
아마도 초반에는 내가 활동할 수 있는 활동 분야에서 차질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되며 활동 범위가 많이 축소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몇 년간은 고생을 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주목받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후의 운 또한 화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면 정치적 미래는 밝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김상욱님의 사주를 풀어보았습니다.